비상 상황에 대한 경제적인 대처 이런 것들이 좀 안일해 보여요. 서민금융 등의 정책적인 연장 대응으로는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해요. 지금 증시는 연기금, 증안펀드 이런 것으로 즉각 대처를 하는 것 같은데 민생, 소상공인, 자영업자 이런 데에 대한 즉각적 대처는 없어요. 자영업자의 다중채무 대출 이런 것들이 오, 육 년 전보다 대출 잔액이나 차주수 모든 측면에서 두 배 가까이 증가해 왔는데요. 십이월 말 되면 저는 급증할 거라고 생각해요. 연말 특수 지금 거의 없어요. 계엄의 후폭풍에 바로 이어서 내년 일월에 설이 있을 텐데요. 그 효과마저 없으면 절망적 상황으로 갑니다. 그 재앙적 상황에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이 직면하는 거예요. 시간이 그렇게 없어요. 모든 분야에서 대처하라는 게 아니라 소상공인, 자영업자에 대해서는 즉각 대처해야 돼요. 경기 전망이 구십 퍼센트 넘게 부정적이에요. 계엄을 자영업자들, 소상공인들이 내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 피해는 고스란히 독박 쓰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거를 관성적 대응으로 간다? 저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지역화폐든 온누리 상품권이든 이런 부분들을 재정당국하고 협의하시기 바랍니다.